간판도 내리는 게 안 낫겠어요?
아, 그렇죠. 내리, 내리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은데.
그리고 제일 상단에 저기도 붙일 수 있으면 피씨라고 좀 붙여서 뭐 안내 멘트 안 해요?
예, 뭐 지금, 지금 시작할까요? 안녕하세요.
예, 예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세요. 아, 직영점으로 보름 전에 저희가 인수했던 매장이에요.
예, 여기, 여기는 어딘가요?
피씨방이었어요, 기존에. 한 삼 년 정도 영업을 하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자리가 좋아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왔었는데 관리나 동선의 문제점이 코로나로 인하여 그게 이제 노출되면서 못 버티시고 이제 나오신 거죠.
음,
원래 저희가 이제 좀 관심이 가지고 있던 매장이었는데 권리금이 기존에 좀 비쌌었어요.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너무 떨어지고 단점을 장점으로 좀 승화시키고, 코로나는 내부적인 문제가 아니고 외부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수익률은 지금 현재 줄겠지만은 앞으로 나아지는 상황을 고무적으로 보고 이제 저희가 인수하는 걸로 한번 보시죠.
네.
입구가 원래 기존의 입구가 이쪽에 주 동선으로 입구를 많이 잡았었는데 사람들이 이쪽 동선은 지나가는 동선이고 이쪽이 대단 이제 아파트 주택가가 이쪽으로 다 밀집이 돼 있습니다.
음,
이쪽에 가시성이 좋은 직선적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이쪽으로 잡을 생각이에요. 건물주하고도 입구에 여기 간판 하나 달기로 이제 협의를 보는 상태고요. 여기를 주 입구로 여기가 주 입구인데 이 들어간 입구 쪽에 간판을 달고 주차장 입구 쪽 아래쪽 상 하단 부분에 간판도 하나 달고 이쪽에도
뒤에
음,
간판 하나 달게끔 저 윗부분이 흡연실로 만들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흡연실은 원래 하나였지만 두 개로 바뀔 거예요.
음.
코로나 시국에 지금 현재 그 흡연실을 폐쇄하는 경우가 한 번씩 생겼었는데 야외로 노출된 흡연실은 사용 가능하게끔 그런 정부에서 지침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검토해서 앞으로 또 시트지 작업을 해서 가시성이, 아, 피씨방 입구가 이쪽이구나.
원래는 입구가 이렇게 보면 좀 형편없다고 보일 수가 있는데, 그죠? 근데 실제적으로 주 손님들이 이쪽으로 많이 흐르기 때문에 이쪽을 더 살리겠다는 그런 의미신 것 같아요.
이쪽도 티 작업을 할 거예요. 시트 작업을 할 거예요. 여기도 이제 간판에서 시트 작업을 올리고 있고 시트 작업을 이 동선을 만들어주는 거죠. 기존에 이제 철 방화문은 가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이제 유리로 된 방화문 작업으로 새로 설치를 할 것이고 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기존 인테리어 업체에서 많이 이제 공간 활용을 안 했었어요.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을 많이 줄인 상태예요. 가벽을 많이 공사를 막는 이유는 우리가 계약했던 면적이 백 평이라고 가정하면은 백 평 공사를 하면서 인테리어 비용을 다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 실질적으로 공사를 뭐 오십 전이 오십 센티미터든 일 미터든 줄여나가게 되면 평수가 줄어듭니다. 그러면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에 마진도 생길 뿐더러 그거 이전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책상을 기본적으로 팔백에 육백으로 규격을 시켜버려요. 손님들이 팔백 센티미터 안에서 움직이다 보면 답답함을 느끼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공간을 많이 확보한 상태에서 팔백오십, 팔백이십, 그 공간을 n분의 일 해서 가장 편안하게끔 쓸 수 있게끔 그렇게 동선을 많이 잡는데, 기존의 업체들은 팔백으로 규격화를 해버려요. 왜냐? 그게 일하기가 편하거든요. 책상이란 게 팔백에 육백짜리를 처음부터 각인시키고 난 다음에 그 인테리어를 잡아 넣어버리면 나머지 공간을 다 벽으로 막아버리는 거예요. 일이 이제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실질적으로 피해를 누가 보냐? 손님들한테 피해를 보겠죠. 손님은 자리도 좁으면 결국은 옆에 신규가 들어왔을 때 그게 문제점이 발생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그게 오도시 모든 게 점주님들한테 피해가 가는 거죠. 내지 흡연실, 앞으로 피씨방이 이십사 년도부터는 실내 매장에 시-, 있는 데서는 흡연실을 못하게 있는 상황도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때는 야외 테라스 흡연실은 가능하단 말이에요. 아직 법으로 되진 않았지만 제가 볼 때는 가능하다고 보니까 여기는 저희 관리자 집무실 같은 걸 만들어 줄 생각입니다. 뭐 돈 계산도 금전 계산도 해야 되고 급여 계산도 해야 되고 하니까.
음,
보시면은 이제 개복을 다 해놓은 상태인데 아무래도 노출된 게 개방감도 좋고 들어왔을 때 답답함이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큰 문제가 없는 상황에서는 다 개복을 하는데, 개복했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은 법에 따라서 위로 상향식으로 바꿔줘야 돼요. 그 비용이 이제 추가로 드는 거니까 매장에 답답함을 없애주는 걸 따져보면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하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화장실 자리였었어요. 그 배관을 자연으로 흘러내 보내야 되는데 저기 있는 걸 강압적으로 보내다 보니까 펌프가 두 개가 들어갔고요. 그럼 펌프가 손-, 손상되면은 이제 뭐 오물된 물질이 범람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고, 기본적으로 화장실에서 냄새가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처음에 딱 이 매장 왔을 때 화장실 열었을 때 너무 냄새가 많이 났었어요. 근데 밖에 있는 화장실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원래 있던 창고가 이, 저 카운터가 이쪽 기존에 있던 화장실로 옮기다 보니까 공간이 늘어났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대수보다 한 이십 대 이상 늘어난 거죠. 그 대수 대비 월세가 너무 저렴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매장을 택했던, 공사하는 중간이라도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도 언제든지 아, 제로백으로 나 이 직영점 하고 싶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드릴 수 있습니다. 네.
여기 이전에가 구십구 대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공사하는 매장은 몇 대 피씨방이죠?
네. 네. 지금 도면상 뽑았는 건 백이십오 대예요. 백이십오 대인데 좀 줄 겁니다. 항상 맥시멈으로 뽑은 상태에서 뭐 저희가 이제 구백짜리 책상, 개인석은 구백으로 해서 넓게 줬거든요. 그 공간도 잡아야 돼요. 그러면 보통 열 개에서 한 대씩 줄어 나가야 되니까 그냥 무-, 무의미하게 뭐 백 평, 이백 평, 천 평이라는 게 다 피씨를 넣는다고 매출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. 그만큼 수요를 조사를 해야 되고 그게 확신성이 있을 때 그만큼 과감하게 투자하는 거예요. 공사 끝나고 나중에 한번 다시 미팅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